작년에 결혼한 부부이고 현재 맞벌이 중입니다. 지난 화요일에 있었던 일인데 제가 그렇게 잘못한 건지 말씀 부탁드려요. 회사에서 짜증나는 일이 있어서 기분이 안 좋은 채로 집에 왔는데 아침에 남편이 하기로 한 집안일을 안 해놓고 갔더라고요. 짜증이 나서 제가 대신하며 씩씩거렸는데 그날따라 남편이 퇴근할 시간이 훨씬 지났는데도 안 오는 겁니다. 계속 전화해도 안 받다가 밤 열 시가 지나서 전화가 왔어요. 받자마자 뭐 하다가 이제 연락하냐? 집에 왜 안 들어오냐? 집안일 왜 안 해놓고 갔냐? 하고 소리쳤습니다. 그랬더니 남편이 더 크게 넌 내가 죽을 뻔했는데 그런 소리부터 하냐? 하며 빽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. 알고 보니 퇴근길에 교통사고가 크게 났더군요. 트렁크가 다 날아갈 정도로 세게 박았는데 남편은 목이랑 허리 디스크 온 것 말곤 이상이 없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별로 크게 다치지도 않았는데 오버 좀 하지 마라. 그리고 네가 다쳤다고 해서 집안일 약속 어긴 게 없어지냐. 네가 집안일 약속 한두 번 어기냐. 그러게 왜 차를 뽑아서 그 사고가 나게 하냐. 내가 차 뽑지 말라고 하지 않았냐. 돈 빨리 모아서 이사 가자고 하지 않았냐. 네가 사고를 자초한 거다. 하고 소리를 질렀습니다. 이전에 차 구매하는 문제로도 싸웠거든요. 네, 솔직히 빈말이라도 걱정부터 안 한 제 잘못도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집안일 문제로 쌓인 게 많았고 말하기 전까지 연락도 안 됐는데 사고가 났는지 딴짓하는지 혼자 놀았는지 제가 어떻게 하나요? 그렇게 말했더니 전화를 뚝 끊고 그 뒤로 연락도 안 받고 오늘까지 집에 안 들어왔습니다. 그러고 이틀 뒤 시어머니께 문자가 왔더군요. 대충 요약하면 내 아들이 집안일로 서운하게 한 것이 있으면 미안하다. 차 산 것도 결국 네가 양보한 것이고 내가 이래라 저래라 할 입장이 아니라서 할 말이 없다. 형편이 어려워서 아들 부부 차 하나 마음 편하게 못 사게 한 내 잘못이 크다. 그건 내가 대신 사과하마. 그런데 사고당한 사람한테 걱정보다 소리부터 질렀어야 했냐. 내 아들도 잘못한 게 많으니 우선 아들부터 야단치긴 했지만 너한테 너무 서운하다. 너한테 집 하나 못 구해준 시부모라 얼굴들 낯이 없어서 요즘 젊은 애들이 말하는 좋은 시부모 노릇 하려고 했다. 하시더군요. 뭐 연락 일절 없고 명절 생신 때만 뵙고 있습니다. 그리고 명절에도 저한테 일 안 시키셨어요. 친정 먼저 보내주시기도 하시고요. 이건 인정합니다.
그런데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이 이걸로 너한테 잘했다고 생각한 적도 없고 너도 사돈댁에서 귀한 딸이니 당연한 거라 생각했다. 그런데 내 아들한테 이런 식으로 대하냐. 부족한 점 많은 철부지라 결혼하고 나서 아내 예뻐하고 잘해주라고 했고 누가 돈 많이 벌든 아들에게 집안일도 더하라고 수없이 야단치고 가르쳐서 보냈다. 그런데도 네 말 안 듣고 반항한 건 할 말이 없다. 미안하다. 그래도 이런 상황에서까지 이런 대접을 받을 줄은 몰랐다. 너한테 정말 실망이다. 이런 식으로 왔더라고요. 그새 엄마한테 꼬지른 남편도 믿고 시어머니 문자도 황당해서 그 사람이 평소보다 늦게 들어와서 짜증이 났고 어머님 말씀대로 집안일 약속도 많이 어겼어요. 저도 그 사람과 살면서 많이 힘들었어요. 그리고 전화 받을 때까지 사고 난 줄 몰랐고 그 사람도 저한테 상황 설명도 안 하고 소리부터 지르냐고 짜증부터 냈는데 좋은 소리가 나오나요? 걱정보다 쓴소리 먼저 한 것은 죄송하지만 차 산 것도 어머님 말씀대로 남편이 고집해서 산 거고 차 안 샀으면 이런 일도 없었을 거예요. 솔직히 지 팔자 지가 꼬은 건데 제 속은 얼마나 답답했겠어요. 하고 답변을 보냈습니다. 시어머니 마지막 문자가 그래 네 생각이 맞다. 알겠다. 라고 왔습니다. 그런데 그 뒤로 시어머니와 남편, 시아버지, 도련님까지 모두 제 연락을 차단했더라고요. 친정 부모님께도 말했더니 저만 엄청 야단치시고 시부모님께 사과드렸다고 하시더군요. 더 얄미운 건 저희 부모님께는 사돈어른 잘못이 아니라고 사과하실 필요 없다. 내 아들도 잘못한 게 많으니 똑같고 사돈은 마음 쓰시지 마라 하시면서 온갖 착한 척을 다 해놨다는 겁니다. 친정엄마가 오늘도 전화 오셔서는 안 받아주더라도 시댁 찾아가서 싹싹 빌라고 하시면서 제가 창피하다고 하시는데 친정 부모님한테도 서운합니다. 제가 그리 잘못했나요? 댓글입니다. 첫 번째 댓글. 님 소시오패스세요? 지가 회사에서 저 터지고 와서 짜증난 걸 왜 남편한테 풀어? 사람이 밤 열 시까지 연락이 안 되면 걱정부터 되는 게 정상 아닙니까? 남편이 크게 안 다친 게 다행이지만 트렁크가 다 날아갈 정도의 사고를 보고 작은 사고라니요. 집안일 안 해놓은 건 그렇게 짜증이 나면서 남편 다친 건 또 별거 아니라니. 님 심리상담 받아봐요. 소시오패스 기질이 다분히 있어요. 그리고 시부모님 참 좋으신 분이시네요. 한마디 한마디 님을 비난하는 게 아니라 다 본인 탓이라고 하시고. 반면 님이 변명이라고 보낸 글은 구구절절 꼴 보기 싫어서 읽어줄 수가 없네요. 솔직히 차단당해도 싸고 이혼당해도 할 말이 없습니다.
두 번째 댓글. 무서운 여자일세. 모를 때야 승질 낼 수 있다 치자. 그런데 사고가 난 거 알고도 그리 화가 나나? 어디 부러지고 피 흘리고 목숨 깔딱깔딱 하는 거 아니면 본인 승질 나는 게 더 중요해요. 반대로 본인이 사고 났는데 남편이 그렇게 반응했으면 지랄 난리 발광을 했을 거면서. 세 번째 댓글. 악마가 따로 있는 게 아니네요. 내 배우자가 사고 났다는데 걱정보다 화가 나서 그렇게 퍼부을 정도라면 서로를 위해 헤어지심이 맞을 듯 하네요. 네 번째 댓글. 평소보다 귀가 시간이 늦어지고 전화도 계속 안 받다가 밤 열 시에 연락이 되면 무슨 일 있는 거냐고 걱정부터 하는 게 인지상정 아닌가 싶네요. 그리고 나서 별일 없는데 연락 없이 늦는 거면 화를 내도 냈어야죠. 심지어 교통사고라면서요. 그러면 화를 내다가도 멈추고 사람 걱정부터 해야죠. 교통사고는 겉으로 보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도 속병드는 경우가 많은데 그 와중에도 화를 내요. 심지어 예의 있게 대응해주는 시어머니께도 선을 넘었네요. 쓴이가 너무 잘못했어요. 다섯 번째 댓글. 지나가던 똥개가 교통사고 나도 다른 걸 떠나 걱정하는 게 당연한 건데 남도 아닌 남편이 사고가 났는데 그런 말이 나옵니까? 차만 부서지고 많이 다치지 않은 게 천운인데 어디 심하게 다치고 수술 들어가 목숨이라도 왔다 갔다 해야 걱정하는 척이라도 할 겁니까? 공감 능력이 없는 건지 무감정인 건지 님이 많이 잘못한 게 맞아요. 여섯 번째 댓글. 심하게 쌍 니은이시네요. 상식적으로 그 정도 연락 안 되면 걱정되는 게 먼저 아닌가요? 백 번 양보해서 처음엔 화낼 수 있다고 해도 사고 났다는 말 들으면 안 다쳤냐고 걱정하는 게 먼저 아닌가요? 허리 디스크랑 목 디스크가 별거예요? 일곱 번째 댓글. 고자질한 남편보다 네가 더 저급해요. 아차 싶을 때 멈췄어야죠. 이러면 안 되는 거 알면서도 굽히기 싫었던 거잖아요. 결국 부모님까지 욕보이고도 주둥이만 살았네요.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